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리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코트 텐트. 요새 또 코트 텐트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많은 코트 텐트들 중에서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리뷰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텐트는 이타카 코트 텐트입니다. 자, 오늘 리뷰 광고를 찍게 된 거는 누구 덕분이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열심히 리뷰 go go!
고고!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리뷰할 이타카 코트 텐트입니다. 팩을 포함한 전체 구성품의 무게 2.8kg로서 상당히 가볍고 부피가 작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토르박스 안에 넣어서 운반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작죠. 일반적인 폴딩 박스에도 이렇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운반하실 때 간단하게 폴딩 박스로 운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 리뷰를 하기 전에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가격이 좀 약간 해자스러운 것 같아. 물론 코트 텐트가 조금 저렴한 버전도 있고 좀 고가의 코트 텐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텐트는 가격이 14만 8천원. 오늘 제가 네이버에 들어가 보니까 쿠폰도 있더라고. 그래서 쿠폰까지 쓰면 13만원. 네이버 포인트 주는 거 그런 거까지 계산하면 한 12만원대까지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구성품이라든지 한번 안에 품질도 괜찮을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전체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안에 끈도 이렇게 버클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즘엔 버클 말고 그냥 끈으로 되는 것도 많은데 조금 더 신경을 쓴 티가 나는 것 같고요. 전체적인 구성품은 폴대, 그리고 팩, 루프 플라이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폴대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좀 가벼운 편입니다. 알루미늄 팩이 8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이라인, 텐트와 코트를 고정하는 그런 스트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roof fly. Roof fly 안쪽에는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루프 플라이를 쳐줬을 때는 빛차단과 결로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위쪽에 천장만 가려줄 수 있는 그런 루프 플라이 형태인데, 이 full roof fly하고 이런 형태의 루프 플라이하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설치해놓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재질은 75데니아의 poly ripstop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직조가 ripstop 형태로 해서 네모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ripstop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ripstop 형태의 직조 구조는 강도가 조금 더 강하다, 그런 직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내수압은 3000mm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웬만한 비에는 끄떡이 없을 것 같고, 루프 플라이까지 씌워주면 조금 더 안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텐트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코트 텐트를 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코트가 필요하죠. 물론 이 코트 텐트는 꼭 야침 위에만 설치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하지만 야침 텐트이기 때문에 야침을 일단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침은 역시 이타카에서 나온 어썸 코트 75 제품에다 한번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트 텐트를 올릴 야침입니다. 둘 다 와이드 야침이고 이쪽은 폭이 73, 그리고 이쪽은 폭이 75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훨씬 좀 더 긴데 이 두 가지 야침 위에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폴 두 개를 X자 형태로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X자로 연결을 하고요. 이렇게 짧은 보조 폴대를 앞쪽에 이렇게 넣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폴대는 벤티를 만들어주면서 좀 더 공간감을 가질 수 있게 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조 폴대는 메인 폴 위쪽으로 올 수 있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양쪽으로 꽂아주면 형태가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설치가 끝! 간단하죠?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보조폴을 꽂아주면서 이제 전체적인 위쪽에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옆쪽에 이렇게 ventilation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ventilation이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ventilation이 앞, 뒤, 또 양 옆으로 총 4군데의 ventilation이 있습니다. 보조 폴대가 이렇게 앞으로 오면서 처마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가 올 때도 ventilation을 통해서 비가 들어오거나 이러지 않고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텐트 설치가 끝나게 됩니다. 그럼 코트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양 옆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대신 코트가 폭이 75짜리고 텐트는 폭이 85입니다. 폭이 85cm의 텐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야침보다는 조금 더 넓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침이 올렸을 때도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고, 이 코트 같은 경우 폭이 75로 좀 넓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 85짜리 폭의 텐트의 넓이를 조금 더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텐트의 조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solid 형태로 되어 있고, 또 마찬가지로 또 전체적인 메쉬 형태로 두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도어의 형태가 이렇게 D자형으로 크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텐트에 올랐을 때 이렇게 개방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일부 텐트들은 이 문이 좀 작아가지고 약간 목에 이렇게 걸리거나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전혀 걸리는 것도 없고 높이가 110이거든요. 높이도 좀 높고 안에 내부 공간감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웅이 오빠 허리가 길거든요? 근데도 안 닿네. <laughs>
실내 폭은 85cm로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높이는 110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보이시죠? 상당히 여유가 많은 편이고 누웠을 때 이렇게 공간이 괜찮습니다. 일부 텐트들은 조금 답답한 마음이 있었어요. 머리도 좀 닿고 그리고 이 누웠을 때 여기가 조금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넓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ventilation이 이렇게 네 군데 이렇게 자리가 잡고 있고요. 일부 텐트들은 여기 옆쪽에 메쉬창이라든지 아니면 ventilation이 있는 텐트들도 있는데 이 텐트는 옆쪽으로 이렇게 그냥 통째로 되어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ventilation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랜턴 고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랜턴 걸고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메쉬망이 있거든요. 이렇게 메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짐 같은 거 올릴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누워서 핸드폰 볼 때 이렇게 이런 것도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아니면 이제 랜턴 같은 거나 아니면 뭐 기타 자질구레한 조그만 짐들 올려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쪽 끝에는 이렇게 전기선을 인입할 수 있는 별도의 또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seam sealing이라든지 바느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퍼가 일단 양쪽으로 열 수 있게 지퍼가 되어 있고요. 잡고 열 수 있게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가 일단 부드러워요. 느껴지시나요? 쏠리지 않게 문도 이렇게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 이 텐트 이 개방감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별도의 우레탄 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매품으로 되어 있긴 한데 가격이 제가 보니까 19,800원. 가격도 괜찮아서 제가 봤을 때 이 텐트를 사실 때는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별도의 지퍼가 있습니다. 그것도 양쪽으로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우레탄 창을 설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고, 메쉬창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메쉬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름철이나 모기 이런 걸 해충해를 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 이제 겨울철이나 이럴 때 쓸 수 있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은 넓은 형태다 보니까 고정할 수 있는 곳도 이렇게 세 군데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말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버클 형태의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텐트를 야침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부 제품들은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텐트에 이렇게 고정으로 묶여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야침에서 사용할 땐 불편함은 없을 수 있는데 이 텐트를 바닥에 놓고 사용을 하실 때 스트랩들이 조금 거추장스러워, 바닥에 놓기에는 또 걸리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별도로 떼고 붙였다 할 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트랩은 하시면 고정이 가능하죠.
고정이 충분히 됩니다. 어느 정도. 자, 플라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안쪽 내부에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빛을 더 차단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걸어주시고, 걸어주시고. 오링이 되어 있습니다. 오링을 통해서 이렇게 걸어주시면은 걸을 수가 있습니다. 자, 플라이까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텐트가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샌드 브라운과 미드나잇 블랙. 공통적으로 플라이 색상은 블랙으로 동일하거든요. 바닥 쪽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색깔에 매칭이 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동일한 색상으로 플라이를 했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근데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혹시 그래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가이라인 쓰셔가지고 여기다가 가이라인 묶어가지고 pack down 하면은 흔들림에서 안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레탄 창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매로 판매하고 있는 우레탄 창이거든요. 사이즈가 작습니다. 무게도 가볍고, 그래서 텐트 무게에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레탄 창을 지퍼에 체결을 해서 이렇게 해서 지퍼 형태로 이렇게 체결이 가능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떠 있는 구조거든요. 이렇게 열려있으면 겨울철에 막 춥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안에 문 올려서 닫으시면 되죠. 밑에 쪽으로 이렇게 천이 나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비가 오거나 이럴 때 텐트 내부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도 우레탄 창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문 열어놓고 있기엔 좀 춥다. 이렇게 탁 닫아놓고 양쪽에서 따뜻한 볕 받으면서 이렇게.
<laughs>
아주 따뜻하고 좋은데요? 약간 비닐하우스 느낌이 좀 납니다. 다른 색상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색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 색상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블랙 색상이 나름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간단하게 블랙 의자만 딱 세팅해도 어떠세요?
블랙 간지.
간지 좀 있나요?
네.
꼭 야침 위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바닥에 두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두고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 폭이 85라 그랬잖아요. 85를 오롯이 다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혼자 사용하실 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자, 기존에 보여드렸던 2m 10짜리 어썸코트 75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 정도의 공간이 남거든요. 190cm 정도의 일반적인 야침들은 이렇게 야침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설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드나잇 블랙, 이렇게 해서 샌드 브라운, 이렇게 위쪽만 덮을 수 있는 형태로 지금 플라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를 덮어가지고 이 앞에까지 가릴 수 있게 풀 플라이 형태들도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형태의 풀 플라이들은 좀 더 공간감을 넓게 쓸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pack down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pack down을 좀 더 해줘야 되고, 이제 이런 류의 플라이들은 이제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하죠. 부피나 무게도 작기 때문에 좀 더 경량화가 되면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가 좋다라기보다는 각각 취향에 맞는 그런 플라이 형태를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는 폭과 길이가 꽤 넓게 나온 텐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트 위에 올릴 때 약 최적화가 되는 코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썸 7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이가 길고 폭이 넓다 보니까 가장 적합한 그런 코트인 것 같습니다. 텐트 폭이 85이기 때문에 최대한 텐트 폭과 유사한 넓이의 코트면 좋을 것 같고, 길이 같은 경우는 이 텐트가 210이거든요. 길이를 어느 정도 커버해 줄 수 있는 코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트가 지금 210인데 200에서 210 정도의 코트를 해줘야 좀 더 안정감 있게 텐트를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코트 같은 경우는 190 일반적인 사이즈의 코트 규격인데 텐트 자체가 좀 길다 보니까 양쪽으로 나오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약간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은 조금 길이가 긴 코트와 체결하는 거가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 블랙과 블랙 텐트 어때요?
오, 아니 잘 보여.
안 보이죠? 아, 잘 보여?
오, 얼굴만 보이네.
<laughs>
어? 깔맞춤 장난 아닌데? 자, 이렇게 꼬맹이 건담으로 누웠을 때 텐트 안에 이렇게 많은 공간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계속.
제가 누웠을 때도 공간이 충분했었고요.
제가 이거를 집에서 설치를 잠깐 해보고서 하루를 제가 한번 집에서 느껴봤거든요. 코트 텐트가 약간 조금 답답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답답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저희가 1박 2일 이 텐트를 한번 사용해보고 장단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요 이타카 코트 텐트 한번 1박 2일 동안 좀 사용을 좀 해봤습니다. 최종적으로 장점과 단점, 저희가 느낀 점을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장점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은 가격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가성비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퀄리티가 꽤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격적인 부분이 꽤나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 개방감, 아예 앞문과 뒷문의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게 문이 크게 열리기 때문에 좋고, 게다가 높이까지 높아가지고 내부에서 생활을 할 때 공간감이 좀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우레탄창. 우레탄창이 또 이게 사실 뭐 이게 꼭 필요한가 싶을 수도 있는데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문 다 닫고 자죠? 그럼 답답해. 이게 무슨 약간 감옥 같기도 하고, 우레탄창 딱 해놓으니까 개방감이 딱 느껴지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우레탄창이 지퍼 체결식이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고, 게다가 가격도 싸. 또 다른 장점은 이 텐트가 되게 큽니다. 사이즈가 85에 210이거든요. 일반적인 코트 텐트보다는 사이즈가 커서 좀 더 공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일반적인 코트, 작은 코트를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얘가 올려놨을 때 조금 불안정하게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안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올라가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쓰고 있는 어썸 코트 7호 제품에 딱 맞는 진짜 제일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런 정도 사이즈의 코트를 이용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코트 텐트여서 꼭 코트에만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바닥에 놓고 솔캠 모드로 텐트, 일반 텐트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혼자 쓰기에는 괜찮은 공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1박 2일 사용을 해봤을 때 단점이라고 크게 보이지 않는데 좀 불편한 것들이 좀 있었어요. 내부의 지퍼가 mesh, solid, 우레탄 창까지 3개의 지퍼가 있는데 이 지퍼가 3개가 이렇게 뭉쳐있다 보니까 <laughs> solid, mesh, 우레탄 이렇게 딱딱 찾아가지고 딱딱 올리고 닫기 하기가 조금 불편한 게 있더라고. 메쉬 올리려고 딱 올렸는데 solid 올라가고 막 이런 거? 이런 불편함이 조금 있다. 이건 뭐 불편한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풀 플레이는 아니다 보니까 좀 결로가 많은 철에는 결로들이 좀, 물론 천장에는 좀 덜 생길 수 있는데 이제 옆 벽면 쪽으로 좀 생길 수가 있고, 싱글 형태이다 보니까 결로들이 조금 타고 들어올 수도 있겠다 라는 이런 좀 걱정, 이런 정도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제 뭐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옆면도 약간 메쉬 형태로 좀 더 개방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뭐 여름철에 조금 더 시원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조금 하긴 했습니다.
저 어제 잘 때 뒤로 메쉬로만 해서 잤거든요. 근데 되게 시원하게 되게 잘 잤어요, 진짜. 이 문이 커서 더 시원했던 것 같아요.
여름철이라든지 아니면 가을철에도 쓸 수 있겠지만 겨울철 쉘터 안에서 난방 텐트처럼 요거 하나 딱 놓고 딱 쓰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도 한번 활용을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타카 코트 텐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짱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짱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뵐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